삼백육십오 성경 읽기 새 한글 성경. 오늘 읽으실 성경은 잠언 이십이 장부터 이십오 장까지입니다. 잠언 이십이 장. 많은 재산보다 이름 있는 것이 더 바람직하고 은이나 금보다 사랑받는 것이 더 낫지. 부유한 사람과 빈곤한 사람이 함께 살지만 그들 모두를 만드신 분은 여호와이시지. 영리한 사람은 나쁜 일을 보면 피하지만 어수룩한 사람은 그냥 지나가다가 값을 치르지. 겸손함과 여호와를 두려워함으로 얻는 것은 재산과 명예와 생명이야. 구불구불한 길에는 가시와 올가미가 있지. 스스로를 지키는 사람은 거기서 멀찌감치 떨어져 있지. 아이에게 자기 갈 길을 익히게 해 주어라. 그러면 나이 들어도 그 길에서 벗어나지 않을 테니까. 부유한 사람은 빈곤한 사람들을 다스리고 빌린 사람은 빌려준 사람의 노예가 되지. 불의를 뿌리면 재난을 거두어 들이고 화가 나서 휘두르는 막대기는 망하지. 눈빛이 다정한 사람 그는 복을 받지. 가난한 사람에게 자기 빵을 나눠주거든 비웃는 사람을 쫓아내라. 말다툼이 그칠 거야. 논쟁하고 부끄러워하는 일이 그칠 거야. 마음 깨끗한 것을 좋아하는 사람, 그 입술의 말이 아름다운 사람, 그의 벗은 임금이야. 여호와의 눈은 앎을 지키시지만 배신하는 사람의 말은 꺾으시지. 게으른 사람은 말하지. 길거리에 사자가 있어. 광장 가운데로 나가면 난 잡아먹힐 거야. 낯선 여자들의 입은 깊숙한 구덩이야. 여호와의 화를 돋운 사람은 거기에 빠지지. 미련함이 아이 마음에 딱 붙어 있더라도 훈계하며 때리는 회초리가 그것을 떼어내지. 가난한 사람을 억눌러서 자기 것을 늘리는 사람과 부유한 사람한테 주는 사람은 결핍을 겪게 될 뿐이야. 귀 기울여 지혜로운 사람들의 말씀을 들어라. 너희 마음을 나의 앎에 두어라. 너희 안에 그 말들을 간직하면 행복하게 될 테니까. 너희 입술에 그것이 붙어 있으면 네가 여호와를 믿고 기대게 하려는 거야. 내가 오늘 너에게도 이것을 알려주는 것은 내가 너에게 서른 가지를 적어주지 않았니? 도움이 될 말과 알아야 할 일이지. 너에게 참되고 올바른 말을 알려주려고 그랬지. 널 보낸 사람들에게 올바로 대답하게 하려고. 힘없는 사람한테서 빼앗지 마라. 그는 힘없는 사람이잖아. 불쌍한 사람을 성문에서 억누르지 마라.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해 다투실 테니까. 그들이 가진 것을 빼앗는 사람들에게서 목숨을 빼앗으실 거야.
너에게 참되고 올바른 말을 알려주려고 그랬지. 널 보낸 사람들에게 올바로 대답하게 하려고. 힘없는 사람한테서 빼앗지 마라. 그는 힘없는 사람이잖아. 불쌍한 사람을 성문에서 억누르지 마라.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해 다투실 테니까. 그들이 가진 것을 빼앗는 사람들에게서 목숨을 빼앗으실 거야. 화내는 사람과 어울리지 말고 노여워하는 사람과 같이 다니지 마라. 그 사람 가는 길에 익숙해지지 않도록 해라. 너희 목숨이 덫에 걸릴 수 있거든. 마주 손뼉치는 사람들 중에 있지 마라. 빚 보증을 서는 사람들 중에 있지 마라. 너에게 갚을 것이 없을 수도 있잖아. 그때 네가 누워 자는 침대를 가져가면 어떻게 하려고 하니? 옛적 경계돌을 옮기지 마라. 너희 조상들이 세워둔 거야. 자기 일을 척척 잘하는 사람을 보았지. 그는 임금들 앞에 설 거야. 별 볼일 없는 사람들 앞에는 서지 않을 거야. 잠언 이십삼 장. 권력 가진 사람과 마주 앉아 밥을 먹는다면 너희 앞에 앉은 사람이 누군지 반드시 알고 있으려무나. 너희 목에다 칼을 대고 있듯 참으려무나. 아무리 배가 고파도 그렇게 하려무나. 그 사람이 먹는 맛난 음식을 먹고 싶어 하지 마라. 그것은 속임수로 얻은 빵이야. 부유하게 되려고 애쓰지 마라. 너희 생각을 내려놓아라. 거기에 너희 눈길을 두고 있는 동안 부유함은 사라져버리지. 날개가 돋아서 독수리처럼 하늘로 날아가 버리지. 눈길 사나운 사람의 집에서는 밥을 먹지 마라. 그 사람이 먹는 맛난 음식을 먹고 싶어 하지 마라. 그 사람이 속으로 샘하는 것이 그 사람의 진짜 모습이어서 먹고 마셔야 하고 말해도 그의 마음은 너한테 있지 않아. 네가 먹은 빵 조각을 토해내고 네가 했던 아름다운 말을 내버려야 할 거야. 어리석은 사람에게는 그 귀에 대고 말하지 마라. 그는 네가 슬기롭게 말해도 우습게 볼 거니까. 옛적 경계돌을 옮기지 마라. 부모 없는 아이들의 밭에 함부로 들어가지 마라. 그들을 구해주는 분은 강하시거든. 그분이 그들을 위해 너와 다투실 거야. 너희 마음을 돌려 훈계로 향하고 너희 귀를 기울여 앎의 말씀을 들어라. 아이한테 훈계하기를 그치지 마라. 아이를 회초리로 때려도 죽지는 않거든. 너는 회초리로 아이를 때리는 것이지만 너는 그의 목숨을 스올에서 건져내는 거야. 얘야, 너희 마음이 지혜로우면 나의 마음 또한 기쁠 거야. 나의 속마음이 기쁨에 겨워하지. 너희 입술이 올곧은 말을 할 때는 죄 짓는 사람을 마음으로 시샘하지 말고 언제나 힘써 여호와를 두려워해라. 훗날이 있고 네가 바라는 것이 끊어지지 않을 테니까. 너 들어라. 얘야, 너는 지혜롭게 되어서 마음 잡고 길을 가라.
포도주에 취해서 사는 사람들 가운데 있지 말고 고기를 마구 먹어대는 사람들 가운데도 있지 마라. 취해서 사는 사람과 마구 먹어대는 사람은 빈털터리가 되고 잠만 자는 사람은 누더기를 걸치게 되지. 아버지가 너를 낳으셨으니 그의 말을 들어라. 어머니가 늙으셨다고 해도 업신여기지 마라. 진리를 사들이고 팔지는 마라. 지혜와 훈계와 깨달음도 마찬가지야. 의인의 아버지는 반드시 기뻐 외칠 거야. 지혜로운 자녀를 낳은 사람은 자식 덕분에 기뻐할 거야. 너희 아버지와 너희 어머니가 기뻐하기를, 너를 낳은 어머니가 기뻐 외치기를, 너희 마음을 얘야 나에게 다오. 나의 길이 너희 눈에 들면 좋겠어. 몸 파는 여자는 깊은 구덩이고 다른 나라 여자는 비좁은 우물이지. 또한 강도처럼 숨어 기다리기도 하고 배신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기도 하지. 누구에게 큰일이 났지? 누구에게 화가 있지? 누구에게 말싸움이 있지? 누구에게 불평이 있지? 누구에게 까닭이 없는 상처가 있지? 누구에게 개슴츠레한 눈이 있지? 늦게까지 포도주에 취하는 사람들이지. 섞은 술을 찾아다니는 사람들이지. 포도주를 바라보지 마라. 붉은 빛을 내더라도 잔 속에서 빛나더라도 술술 내려가더라도 나중에는 뱀처럼 물고 독사처럼 쏠 거야. 너희 눈에 이상한 것이 보이고 너희 마음에서 막말이 나올 거야. 너는 바다 한가운데 누워있는 사람 같고 돛대 꼭대기에 누워있는 사람 같을 거야. 너는 이렇게 말할 거야. 때려도 안 아프고 두들겨 패도 느낌이 없어. 언제 깨어나는 거지? 다시 술을 찾아야지. 잠언 이십사 장. 나쁜 일을 하는 사람들을 시샘하지 말고 그들과 함께 있으려고 하지 마라. 그들의 마음은 폭행을 계획하고 입술은 재난을 쏟아내니까 집은 지혜로 세워야 하고 깨우침으로 굳건히 서게 해야 하지. 알므로 방들을 채워야 하지. 온갖 값지고 아름다운 보물로. 지혜로운 인물에게는 강력함이 있고 앎이 있는 사람은 힘을 키우지. 너는 지위를 받으며 전쟁을 하려무나 조언하는 사람이 많으면 이기는 거야. 미련한 사람에게는 지혜가 너무 높은 곳에 있지. 성문에서는 미련한 사람이 입을 열지 못하지. 나쁜 짓 하려고 일을 꾸미는 사람, 그를 두고서는 속셈 있는 인간이라 부르지. 미련한 사람이 생각해내는 것은 죄이고 사람들은 역겨워하지. 비웃는 사람을. 어려움 겪는 날에 맥없이 있으면 너희 힘이 모자라는 거지. 죽음으로 끌려가는 사람들을 건져내주고 목숨 뺏길까 조마조마한 사람을 보고 망설이지 마라.
너는 말할 수 있겠지. 이봐, 우리는 이걸 알지 못했어 라고. 그러더라도 마음을 달아보시는 분, 그분이 알지 못하실까? 너의 삶을 지켜보시는 분, 그분이 알아채지 못하실까? 그분은 사람이 행동한 대로 갚아주실 거야. 얘야, 꿀을 먹어라. 좋은 것이니까. 벌꿀이 너희 입에 달 거야. 지혜가 너희 삶의 이와 같다는 것을 알아라. 지혜를 얻으면 훗날이 있지. 네가 바라는 것이 끊어지지 않을 거야. 악인아, 의인이 사는 곳을 숨어 엿보지 마라. 그가 누워 쉬는 곳을 엉망으로 만들지 마라. 의인은 일곱 번 넘어져도 일어나지만 악인들은 재난에 비틀거리지. 너희 원수가 넘어질 때 기뻐하지 말고 그가 비틀거릴 때 마음속으로 기뻐 외치지 마라. 여호와께서 보시고 좋지 않게 생각하셔서 그분의 분노를 그 사람에게서 돌이키실 수도 있으니까. 나쁜 짓 하는 사람들을 보고 화를 내지 마라. 악인들을 시샘하지 마라. 나쁜 사람에게는 훗날이 없고 악인들의 등불은 꺼지지. 여호와를 두려워해라. 얘야, 임금도 두려워하고 변덕스러운 사람들과 함께하지 마라. 갑자기 불행이 그들에게 닥칠 거야. 두 분이 내리실 재앙을 누가 알까? 지혜로운 사람들의 두 번째 말씀 모음. 이것 또한 지혜로운 사람들의 말씀이야. 재판할 때 얼굴을 봐주는 것은 좋지 않지. 악인에게 너는 의롭다 말하는 사람은 백성들이 저주할 거야. 그를 민족들이 괘씸하게 여길 거야. 그 사람을 바로잡는 사람들은 잘 지내고 그들에게 행복이 찾아올 거야. 입술로 입맞춤하는 셈이야. 꼭 맞는 말로 대답하는 사람은 바깥 일을 잘 처리하고 밭일을 미리 해 두어라. 그러고 나서 너희 집을 지으려무나. 까닭 없이 이웃을 트집잡는 증인이 되지 마라. 너희 입술로 사람을 속이겠다는 거냐? 이렇게 말하지 마라. 그가 나한테 한 대로 그에게 해줄 테야. 그 사람의 행동 그대로 그에게 갚아줄 테야. 라고. 게으른 사람의 밭을 내가 지나가 보았지. 얼빠진 사람의 포도밭을. 이런, 온통 쐐기풀이 우거져 있지 않은가. 땅바닥은 잡초로 뒤덮여 있고 돌담은 무너져 있었어. 내가 살펴보고는 생각에 잠겼지. 내가 보고는 훈계를 받았지. 조금만 더 자고 싶어. 조금만 더 졸고 싶어. 조금만 더 손 모으고 누워있을게. 그러면 너에게 닥쳐올 거야. 가난이 도둑처럼, 결핍이 방패든 사람처럼. 잠언 이십오 장. 솔로몬의 두 번째 격언 모음.
이것 또한 솔로몬의 격언이다. 유다 임금 히스기야의 아랫사람들이 옮겨 적은 것이다. 하나님의 영광은 일을 숨기는 것이지만 임금의 영광은 일을 찾아내는 거야. 하늘이 높고 땅이 깊듯이 임금의 마음은 찾아낼 수 없지. 은에서 찌꺼기를 없애버려라. 그러면 대장장이가 그릇을 만들어낼 수 있지. 임금 앞에서 악인을 없애버려라. 그러면 임금 자리가 공의로 탄탄해질 거야. 임금 앞에서 뻐기지 말고 높은 사람들의 자리에 서지 마라. 이리 올라오시지요 하는 말을 내가 듣는 것이 더 낫지. 내 눈으로 보았던 지체 높은 사람 앞에서 내가 끌려 내려가는 것보다는. 서둘러 나가서 다투지 마라. 뒷감당을 어떻게 하려고. 이웃이 너를 부끄럽게 할 거야. 이웃과 다투게 되었을 때 남이 몰래 털어놓은 일을 떠벌리지 마라. 듣는 사람이 너를 욕할 수도 있고 너를 두고 하는 나쁜 말이 끊이지 않을 수도 있지. 그림을 새겨놓은 은그릇에 담긴 금 사과야. 제때 하는 말은 금고리와 순금 장신구야. 잘 듣는 귀에 들리도록 지혜롭게 꾸짖는 사람은 곡식 거두는 날 시원한 얼음같지. 보내는 사람에게 믿을 만한 심부름꾼은 그는 일 시킨 사람을 어려움에서 건져주지. 구름 일고 바람 부는데 비는 내리지 않는 것과 같아. 거짓 선물을 가지고서 떠벌리는 사람은 참을성 있게 말하면 권력자도 움직일 수 있어. 부드러운 혀는 뼈를 부서뜨리지. 꿀을 발견하거든 네가 먹을 만큼만 먹어라. 너무 많이 먹어서 토하지 않도록. 이웃집에는 뜸하게 드나들어라. 너무 자주 드나들어서 너를 싫어하지 않도록. 몽둥이와 칼과 뾰족한 화살이지. 이웃에게 불리하게 말하는 사람 거짓 증인은 부러진 이와 비틀거리는 발과 같지. 힘들 때 배신하는 사람에게 기대는 것은 추운 날 옷을 벗는 것과 소다에 식초를 붓는 것이지. 기분이 언짢은 사람 앞에서 노래하는 것은 너를 미워하는 사람이 배고파하면 먹을 빵을 그에게 주고 목말라 하면 마실 물을 그에게 주어라. 그것은 불타는 숯을 그의 머리 위에 가져다 놓는 것이야. 여호와께서 너에게 갚아주실 거니까. 폭풍이 비를 불러오듯 뒤에서 떠드는 혀는 환한 표정을 불러오지. 지붕 한쪽 모퉁이에서 사는 것이 낫지. 아내와 말다툼하며 한 집에서 사는 것보다는 지친 몸에 시원한 물이지. 먼 곳에서 오는 좋은 소식은 흙탕물이 된 샘물과 못쓰게 된 샘이야. 악인 앞에서 물러서는 의인은 꿀을 많이 먹는 것이 좋지 않듯 명예에 매달리는 것은 명예롭지 않지. 성벽 없이 공격받는 도시이지. 자기 마음을 다스릴 줄 모르는 사람은.